자, 저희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인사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방금 인사드린 전남 치어리딩 협회 달존 시범단입니다. 반갑습니다. 후! 네, 저희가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나온 이유는요, 저희가 치어리딩을 홍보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하고 같이 치어리딩, 네, 저희 오늘 네, 이 시간 같이 한번 저희들 치어리딩 한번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예, 열심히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르신. <laughs> 예, 저희가 혹시 그 전에 치어리딩이 혹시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예? 아세요? 치어리딩이 뭔지? 아, 그러면 치어리더가 뭔지 아세요? 치어리더가 뭐예요? 네, 섹시한 누나, 예쁜 누나, 저도 참 좋아하는데 <laughs> 예쁜 누나들이 보통 치어리더를 많이 하죠. 그래서 야구장이나 이런 경기장 같은 곳에서 치어리더들이 나와서 호응을 유도하는 사람을 치어리더라고 하고요. 저희들은 치어리딩은 저희들이 여기 모든 계신 분들이 하나가 돼서 응원을 하는 모든 행위를 저희들이 치어리딩이라고 합니다. 치어리딩과 치어리더 구분이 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치어리딩을 저희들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 가운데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보시고 함께 해주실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 전에 먼저 저희들이 치어리딩의 기본 모션이라고 해서 기본 동작이 있어요. 같이 잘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한번 저희들 천천히, 처음이니까 천천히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범단 준비됐나요? 시범단 준비됐나요? 예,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하이브이 셋, 넷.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셋, 넷. T, 셋, 넷. Half T, 셋, 넷. 대걸, 셋, 넷. 터치다운, 셋, 넷. Low 터치다운, 셋, 넷. Right 셋, 넷. Left 셋, 넷. Right K, 셋, 넷. Left K, 셋, 넷. Diagonal, 셋, 넷. Diagonal, 셋, 넷. 펀치, 셋, 넷. 힙, 셋, 넷. Clean.
네, 이게 치어리딩 기본 모션입니다. 치어리딩에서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동작을 지금 저희들이 보여드렸어요. 어떠세요? 하시기 쉬우시죠?
네.
어렵지 않으시죠?
네.
네, 그러면 저희들 같이 잘 따라해 주세요. 그럼 이번에 저희들이 그 자리에서 손 정확히 한번 다시 한번 저희들이 조금만 더 빠른 박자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5, 6, 7, 8. High V, clap, low V, clap, T, half T, diagonal, touchdown, low touchdown, clap, right clap, left clap, right K, clap, left K, clap, diagonal, clap, diagonal, clap, punch, hips, clean. 어떠세요? 조금 박자 빠르게 했는데 그래도 하기 쉬우시죠? 네, 그러면 저희들 이제 뛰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시범단들이 한번 뛰면서 할 테니까 같이 잘 따라해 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High V, clap, low V, clap, T, half T, diagonal, touchdown, low touchdown, clap, right clap, left clap, right K, clap, left K, clap, diagonal, clap, diagonal, clap, punch, hips, clean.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보니까 어떠세요? 동작 멋있으시죠? 되게 잘 따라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너무 잘 따라해 주시고 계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뛰면서 5, 6, 7, 8. High V, clap, low V, clap, T, half T, diagonal, touchdown, low touchdown, clap, right clap, left clap, right K, clap, left K, clap, diagonal, clap, diagonal, clap, punch, hips, clean. 오, 너무 잘하세요. 너무 잘하세요. 박수. 여기 계신, 뒤에 계신 분들이 더 잘해주세요. 완전 시범단, <laughs> 저희들이랑 같이 시범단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들 치어리딩 기본 모션 저희들 배워봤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뭐 이 동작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치어리딩에 관심을 가지시면 이 동작을 가지고 치어리딩을 같이 저희들이랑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들 달존 시범단 이제 공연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호응 저희들 공연할 때 많이 해주실 거죠? 예, 큰 박수 호응 저희 부탁드리겠습니다.
Go! Go, let's go 전남! Go! Go, let's go 전남! LETSGO Let's go 전남! JEONNAM Let's go 전남! White and green, white and green, LETSGO Let's go 전남! White and green, white and green, white and green 전남! 후!
말리는 벨벨벨 이젠 나도 better 해줘. 배터리 낭비하긴 싫어. 자꾸만 봐, 자꾸만 봐. 전화가 펑 터질 것만 같아. 몰라 몰라 숨도 못 쉰대. 나 때문에 힘들어. 심장이 떨어지대. 왜 그렇게 말해? 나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좀 이따 연락할게 later. 조르지 마, 얼마 가지 않아. 부르게 해줄게 baby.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나도 네가 좋아. 상처 입을까봐 걱정되지만 여자니까 이해해주길. 속마음 들킬까봐 겁이 나. 지금처럼 조금만 더 다가와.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아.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Real man, gotta see you love me like a real man. Real man, real man, gotta see you love me like a real man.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할 말이 많은데 정리가 잘 안 돼. 도와줘 SOS.
어느 멋진 날에 나에게 짠하고 나타나서 내 맘을 취하고 시선을 빼앗고 넌 욕심쟁이.
하고 싶었던 말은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너 말고 난 보여. It's so ice ice baby. Can't you say down I know you Just can't get enough. 날 너에게 속임없이 보여주고 싶어.
서로를 선택했고 나는 딴 일로 집중해. 널 볼 때 내 숨이 체할 것 같아.
평소에 난 그러는데
예쁜 말 모두 모아서 받아주고 싶은데 넌 앞에서 난 자꾸 들어가는 물을 마시면서 짠하지만 너는 너에게 더 끝까지 차올랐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 너 예쁜 I can't take it no more. 할 말은 있는데
Can't take it no more. 지금 말하려고 해요.
I can't take it no more. 편지를 쓰려다
I can't take it no more. 참겠어.
Baby, 깜깜해래. 너의 마음속을 달려가는 중인데 Baby, 이제 거의 다 왔어. 물을 마시면서 짠하지만 너는 너에게 영화처럼 달콤하고 예쁘기만 맨날 난 밤새 연습했던 그 말을 꼭 두 주먹을 꽉 쥐고 말해주고 싶어. 너 예쁘다.